안녕하십니까. 편한제통의원의 서준영 원장.
들리심의 안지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허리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두 개의 근육, 대요근과 이상근 스트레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대요근은 디스크를 만드는 가장 큰 근육이고, 이상근은 좌골신경을 만드는 데 아주 큰 기여도가 있습니다. 이 오늘 동작을 따라 하시면 굉장히 허리 건강과 좌골신경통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하십니다. 이 동작이 아무리 좋더라도 하시다 통증이 있는 분들은 이 동작을 따라 하시면서 계속 하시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먼저 안종 과장님의 시범을 보겠습니다.
자, 우선 편하게 앉으시고요. 다리를 기역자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다리는 뒤쪽으로 뻗어 주시고요. 양손으로 정강이 쪽하고 발바닥 잡아주시고, 자, 발을 뒤로 뻗은 상태에서 상체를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갈 겁니다.
이 자세가 다 앞에 무릎이 굽혀, 펴지지 않은 분들은 무릎을 다 구십 도로 만들지 않고 안쪽으로 접어서 하셔도 관계없습니다. 물론 조금씩 가동 범위를 넓혀 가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자세는 뒷다리를 펴고 허리를 핀 자세이기 때문에 굳이 안 되는 분들은 다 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대요근 자체가 스트레칭되고 이걸 숙이면서 이상근이 스트레칭 됩니다. 이 자세에서 오 초 정도 자세를 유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몸을 세워줍니다. 시선은 위로 볼 수 있는 분들은 위로 보시는 게 좋고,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정면을 보셔도 관계가 없습니다. 이 자세에서 대요근 스트레칭이 되고 다시 한번 숙이면 이상근 스트레칭이 됩니다. 오 초간 자세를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허리가 건강하신 분들은 디스크 및 좌골신경통을 예방할 수 있고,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치료 중인 분들이라 하더라도 이 동작을 따라해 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대요근과 이상근의 스트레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겨울이 다가옵니다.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몸이 아프기 쉬우니까 항상 등을 따뜻하게 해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편한제통의원의 서준영 원장
들이심의 안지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